안녕하세요.
시장님 어서와요. <clears throat> 테마님 어서오세요. 나 방금 일어나서 목소리가 별로 좋지 않다.
음악이 경쾌하네. 아카테마님 추천 감사하오.
추천 고맙습니다. 샤바님 어서오세요. 아, 로우님도 어서오세요. 따, 따, 수춘님 어서오세요.
처음부터 핫하네.
왜냐면 할로윈 이벤트가 떴기 때문이지. 아, 밖에 왜 이렇게 시끄럽냐. 어? <laughs> 문 열자마자 공사 소리가 그냥, 응? 아우, 시끄러, 시끄러. 자, 오늘 다들 패치 보셨습니까? 예. 기대님 어서오세요. 일단 패치는 좀 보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님들?
멀기대한 거지님 추천 감사하오.
안녕하세요.
음, 감사합니다.
이벤주인데 버그 걸려서 어둠 속에 이벤 중이에요.
버그 걸려서 어둠 속에서 이벤 중이라고? 뭔 버그가 있는 거야 또. 자, 일단은 오늘 서버 패치 변경점부터 좀 봅시다. 다들 어서 오십시오. 짜자자잔. 자, 일단 오늘 할로윈 이벤트 월몽이 시작이 되었죠. 음, 월몽은 나중에 좀 자세히 보도록 하고, 어차피 해야 되니까 안에서. 돌진 마나 쉴드를 취소하면 캐릭터가 잠시 멈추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네, 이거는 돌진 중에 마나 쉴드를 취소하면, 그러니까 쓰도, 쓰고 있던 마나 쉴드를 취소를 하면은 멈춰서 키보드로 움직일 수 있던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문제가 아니고 이용이라면 이용인데 멈춘 거니까 얘네는 문제로 인식을 한 것 같으니까 문제가 맞다고 칩시다. 근데 그게 수정이 됐고, 환생을 취소하고 월드로 돌아올 때 간헐적으로 클라이언트가 비정상 종료되는 문제가 수정됩니다. 이건 뭐 문제가 확실한 것 같고요. <laughs> Chain Sweeping 공격 범위 세공 적용 시 보이는 범위와 실제 범위가 다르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이거는 좀 자세한 설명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떤 몇 레벨 세공 적용 시 어떤 범위와 어떤 실제 범위가 달랐던지 그것 좀 확실히 좀 말해줬으면 좋겠어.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 아. 물 좀 먹고 오면 안 될까?
선추천 하이.
<laughs>
물 좋아.
아이고, 목이야. 방금 일어나갖고 목소리가 그냥, 어, 안 나와, 안 나와. 음, 아, 양찐이 어서오세요. 자, 그래도 조금만 이해 부탁드릴게요. 목소리가 많이 안 좋습니다, 지금. 나중에 되면 풀릴 거야. 자, 드레스룸을 열었을 때 캐릭터가 작게 보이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 원래 드레스룸을 열면은 애들이 확대가 돼요. 확대가 돼야 정상이었는데 예전에 확대가 됐었거든? 근데, 근데 얘가 확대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매번 줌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안 보였어. 근데 그게 이제 수정이 됐다고 합니다.
자, 포인트 인벤토리의 오늘 탭에서 당일 첫 번째로 획득한 아이템. 이거는 전에도 공지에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카라잭을 까셨죠? 그러면은 오늘 탭에 그 깐 게 나와야 되는데 첫 번째로 획득한 아이템이 안 보였던 거야. 그게 수정이 된 거고요. 종족 변신 피브이피 중 Celestial Spike 스킬을 사용하고 채널 이동을 하여 상대방을 페널티 있게 죽일 수 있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뭐 이거 말 안 해도 아시겠죠? 페널티 있게라는 거는 본인 혼자 살아나는 게 아니고 그냥 진짜 죽은 것처럼 남이 깃털 사용해줘야지 사-, 살아나고, 뭐 마을로 이동, 뭐 나오석 부활 뭐 이런 거 얘기한 것 같아요. 아, 아직도 목이 풀리지 않아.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이런 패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개발자 노트 다들 보셨나요?
버그 수정되었다고 확인하는데 외형 변경하니까 위장 벗겨진 모습으로 강제로 보이는 새로운 현상이 나타나네요.
아, 그것도 문제가 됐겠죠. 자, 요거 그게 이번에 돌진 막는 마나실드가 여기 있었던 거고, 이거 나 솔직히 이거 솔직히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하. 갑자기 로브 모습이 보여서 깜놀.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거든. 아, 나 자인은 인정하는데 도대체 엘프는 뭐 다양한 컬러를 사용하고 싶다는지 난 모르겠다. 그럼 인간은? <laughs> 인간이 제일 시급한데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난 엘프가 여기 들어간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엘프는 얼마나 이쁜 캐릭, 그 색깔이 많은데, 어? 나 이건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인간이 더 많았으면 많아야지 뭔 소리야 저게.
엘프 피부색 이야기가 아닐까요?
어떤 거? 아, 피부색?
엘프는 해져봐야 깜키.
글쎄, 난 아무리 봐도 피부색 아닌 것 같거든? <laughs> 자, 그리고 이거 드디어 여러분 요거, 아, 요, 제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던 그거, 요거, 요거, 이거. 야, 근데 이거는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 뭐 오늘의 미션 그거 팁 사용 안 하면은 이게 없어져.
그런데 귀는 이쁜 얼굴형이 한정적이긴 함남캐는 사실상 하나랄까 인간이 더 개성있게 꾸밀 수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쁜 얼굴형이 하나라서. <laughs> 자, 여러분들 스샷 찍을 때 되게 거슬렸죠? 요거랑 요거. 이게 없어야 되잖아. 다 써야 됐잖아. 특히 이거는 환경 설정에서 없앨 수 있을 거야. 내가 알기론 그래.
어쨌든 간에 요것도 많이 배려해주는 느낌이 들어. 이거는 확실해. 음. 여러분들 패치하고 난 뒤에 여기 개발자 노트 한 번씩 보세요. 그러면은 어, 뭐가, 뭐가 필요하고 뭐가 패치가 됐으면 좋겠고 뭐 그런 게 조금씩 올라오긴 해요. 근데 뭐 안 되는 것도 많은 거지. 자, 어쨌든 간에 그렇습니다. 좀 난 요게 인간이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해. 음, 인간도 좀,
공식 입장, 우미형 실현해줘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좀 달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생각을 했으면은 좀 <laughs> 생각을 했으면 실현을 좀 시켜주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제일 필요한 건 그게 아닐 텐데.
다들 알겠지? <laughs> 자, 이제 할로윈 이벤트 좀 볼까요? 월몽. 와, 이게 또 무슨... 월몽은 제가 퀘스트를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뭐 딱히 내가 이벤트 다 읽어보고 왔는데 보여줄 게 없어.
할로윈 좀 무섭게 내춘요. 할로윈 페이지 브금 좋더라고요.
네, 브금은 좋더라고요. 무섭게?
신캐릭이 얼굴로 밀어붙이는 느낌.
글쎄. 자, 근데 지금 아, 일단은 할로윈 이벤트 하기 전에 여러분 유황거미 엘리트부터 좀 갑시다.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이 에디션, 그 할로윈 이벤트 중에 additional이라고 새로 나왔잖아요. 추가 강화용. 근데 그거를 구하려면은 의뢰서를 쓴 다음에 퀘스트 완료 신성한 선수를 신성한 뭐 성 상자를 티르코네이 저주막 인형한테 주면 오닉스 상자로 주고 오닉스 상자를 열면 확률적으로 추가 강화용 additional stone이 나온다고 함이라는 제보가 들어왔거든요. 그렇다고 하네요. 일반 강화용과 추가 강화용 아이템을 엄연히 다르고, 엄연히 다르고 일반 강화용은 성공 시 플러스 이, 추가 강화용은 성공 시 마지막 최종 수치에 플러스 이, 실패 시 날라감. 어, 그렇다네요. 흥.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좋지 못한 목소리로 예, <clears throat> 찾아뵙게 되어 죄송합니다. 자, 갑시다. 음. 일단은 유황거미 엘리트부터 가자. <laughs> 내, 내, 내 데모닉 어디 갔지? 어디로 사라졌는가? 나의 demonic이요. 여러분, 내 demonic 보신 분? 아, 여기 있구나. 어, 찾음. 신캐릭이 얼굴로 밀어붙인 느낌이라고? 음, 글쎄. 난 잘 모르겠구나. 아프리카 소리가 안 나왔다고? 무슨 소리야? 아, 아. 잠깐만요. 아프리카 소리 설정이 안 돼 있네? 뭐냐? 왜 이래? 어? 어? 아, 아. 어? 여,
오늘도 즐게 마시는 아오님.
아, 아, 아. 님들 잠시만요. 아, 아. 어? 님들, 여태까지 소리 어떻게 들은 거야? 어? 여태까지 님